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메타버스, 매주 타는 버스를 통해서 전국 곳곳의 마을 주민들로부터 절절한 꿈과 소망을 전해 들었습니다. 대전환의 시대, 공정성장의 무대 역시 마을입니다. 내가 사는 동네가 발전하고 일자리가 많아질 수 있도록 지역 맞춤형 산업, 에너지, 교통, 생활환경 인프라 구축을 저희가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공공기관 지방 이전도 미루지 않겠습니다. 주민 참여를 바탕으로 지방정부가 계획하고 중앙정부가 이를 적극 지원할 수 있도록 자치분권과 재정분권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자치경찰과 교육자치도 강화해서 보다 안전한 마을을 만들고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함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재명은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역임하면서 국토균형 발전이 얼마나 시급한 과제인지 잘 알게 됐습니다. 그 마음으로 전국 이백이십육 개 시군구 주민들에게 약속드립니다. 골고루 잘 사는 균형성장 대한민국, 나와 우리 이웃을 위해 앞으로 제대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시흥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시흥시는 인구 오십만을 넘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제삼 기 신도시로 시흥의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입니다. 시흥을 가장 잘 아는 이재명이 시흥시민과 손잡고 수도권 서남부의 새로운 중견도시 시흥시대를 열겠습니다. 사 년 전 시흥의 아시아 최대 인공서핑장을 만들자고 했던 계획, 이 거북섬 프로젝트를 현실로 만든 추진력으로 대한민국 최대 시화국가산업단지를 품은 시흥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흥의 미래를 위한 육 대 지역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지티엑스-C 노선의 시흥 오이도 연장을 추진하겠습니다. 지티엑스 노선은 수도권 광역교통을 재편할 것입니다. 지티엑스-C 노선을 시흥 오이도까지 연장하면 서울 강남권을 삼십 분 이내로 갈 수 있습니다. 신안산선과 월곶 판교 전철 건설 사업도 조기에 완공되도록 속도를 내겠습니다. 시흥 시민이 편리한 전철시대 개막으로 시흥의 경쟁력을 업그레이드하겠습니다.
둘째, 시흥 광명 신도시 개발과 연계하여 전기차 집적단지가 조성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전기차는 국가 핵심 전략 산업 중 하나입니다. 향후 조성될 시흥 광명 신도시와 인근 지역의 경제 활력을 제고하고 지역 내 첨단 산업 분야의 일자리가 늘어나도록 돕겠습니다. 시흥이 친환경차 생산의 전진 기지이자 첨단 기술을 주도하는 미래차 알앤디 메카로 거듭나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서해선 하중역사가 조기에 건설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교통계획은 주민의 편의와 균형 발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시흥 내 교통 인프라 격차 해소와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서해선 하중역 건설이 필요합니다. 관련 기관과 원활히 협의하여 신속히 역사가 착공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넷째, 시흥 장현지구 송전탑 지중화를 지원하여 주거 환경을 대폭 개선하겠습니다. 장현지구를 가로지르는 송전탑은 오랫동안 지역 발전을 가로막아 왔습니다. 송전탑 지중화 사업이 조속히 추진되도록 적극 지원하여 장현지구 도시미관과 정주 여건을 대폭 개선하겠습니다. 다섯째, 월곶 배곧 트램 건설 사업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트램은 경제성 높은 친환경 교통수단이자 스마트시티 배곧 신도시에 어울리는 차세대 교통 시스템입니다. 월곶 배곧 트램이 조기에 추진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여 배곧 신도시의 대중교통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여섯째, 시흥의 산업단지를 스마트화하고 첨단 테크노밸리를 조성하여 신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시와 국가산업단지에 스마트 기술을 집중 보급하고 디지털 기반 공정혁신지원센터를 구축하겠습니다. 시흥 광명 신도시에 칠십사만 평 규모의 첨단 테크노밸리를 조성하여 양질의 일자리가 넘치는 명품 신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시흥시가 정왕동 토취장 지역에 추진하는 모빌리티 중심의 미래형 첨단 클러스터 조성 계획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올해부터 본격 추진되는 시흥 배곧 서울대병원 건설 사업을 차질 없이 지원하여 수도권 서남부 지역 의료복지 개선은 물론 바이오 헬스 산업 중심 거점으로 육성하겠습니다. 세계 오 대 경제강국, 시작은 시흥에서. 시흥 앞으로, 발전 제대로. 나를 위해, 시흥을 위해 이재명은 합니다.